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어제 하나님께서 유대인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의롭다 여김을 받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되는 것이며 유대인도 믿음으로 되고 이방인도 믿음으로 된다 하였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을 보다 더 자세히 설명합니다. 4장 1절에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의롭다 하심을 받았는데 이것이 행위로 받은 것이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무엇으로 받았냐면 3절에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이때 아브라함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자기가 무언가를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믿음으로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별과 같은 후손을 약속하셨을 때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였을 때 성경에서는 그에게 의로 여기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절에 일하는 자에게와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그러니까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 여김을 받았으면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는 거죠. 그건 내가 열심히 행한 결과로 받았다고 생각하지 결코 은혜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앞에 있었던 3장에서는 율법을 지킴으로 얻는 의가 아닌 전혀 다른 또 다른 의가 나타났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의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의이고 믿음으로 받는 의입니다. 그래서 5절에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이분이 누구시죠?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잘 보시기 바랍니다. 경건하지 아니한 자는 어떤 사람이죠? 불의한 자입니다. 불의한 자. 근데 하나님께서 불의한 자를 의롭다고 하시는 거예요. 불의한 자를 의롭다고 하시는 하나님은 의로우신가요? 불의하신가요? 이게 참 생각할 때 곤란합니다. 어떻게 불의한 자를 의롭다고 할 수 있을까요? 불의한 자를 의롭다고 하시는 하나님은 의로운 하나님이 아니시죠. 그래서 여기에는 로마서 3장 24절의 말씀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게 없으면 성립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럼 로마서 3장 24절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속량이 있기 때문에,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대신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불의한 자를 예수님 안에서 의롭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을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다시 말해 율법을 지키지도 않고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예수님의 속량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속량으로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은 사람들은 복이 있고, 또 8절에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어떻게 인정하지 않으시는가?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속량이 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속량으로 이제는 더 이상 받을 벌이 없다고 여겨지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복이 있다라는 말은 행위의 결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이 있다라는 말은 다르게 말하면 은혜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은혜를 받았습니까? 율법을 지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대신 속량하셨기에 예수님 안에서 의롭다 여겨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자가, 그 하나님을 믿는 자가 불의한 자임에도 불구하고 의롭다 여겨지는 은혜를 받는 것이죠. 9절에 그런즉 이 복이, 이 은혜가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유대인에게냐 이방인에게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일단 성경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고 하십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유대인인가요? 이방인인가요? 다시 말해 그때 아브라함은 할례를 받았나요? 할례를 받기 전인가요? 할례를 받기 전이죠. 그래서 10절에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라 무할례시다. 그러니까 할례를 받기 전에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은 것입니다. 11절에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이렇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았을 때에는 할례를 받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 것은 할례와 상관없이, 다시 말해 이방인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불의한 자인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세우셔서 나의 불의를 덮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속죄제물로 세우셔서 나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위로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아무런 대가 없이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복받은 사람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불의한 자를 의롭다 하실 때 불의한 자가 치러야 할 대가를 예수님께서 다 대신 치러주셔서 합법적으로 불의한 자를 의롭다 할 수 있게 하시고, 이렇게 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예수님 안에서 의롭다 여겨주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